e 리프리덤 금간꽃병 이 마편쪽 꽃이 시든 꽃병은 붓재가 다 금이 간것 살짝 스쳤을 뿐이겠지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으니 하지만 가벼운 상처는 하루하루 수정을 좀 먹어들어. 보이지는 않으나 어김없는 발걸음으로 차근차근 그 둘레를 돌아갔다. 맑은 물은 방울방울 새어나오고 꽃들의 향기는 말라들었다. 손대지 말라 금이 갔으니 곱다고 쓰다듬는 손도 때론 이런 것, 남의 마음을 스쳐 상처를 준다. 그러면 마음은 절로 금이 가. 사랑의 꽃은 말라 죽는다. 사람들의 눈에는 여전히 온전하나. 마음은 작고도 깊은 상처에 혼자 흐느껴 온다. 금이 갔으니, 손대지 말라.